얘들아, 싹 다 조지고 와. 폭력배 두목처럼 멘트를 날린 사람은 놀랍게도 부산의 의료재단 이사장입니다. 명령을 받은 병원 직원 다섯 명과 폭력배 두 명이 출동하는데 잠시 후 도착한 곳은 중학교였죠. 효율적인 일처리를 위해서 다섯 명은 교문을 지키고 두 명은 교실을 한 곳씩 돌아다니면서 타겟을 찾아다녔죠. 이내 네 명의 타겟이 색출되자 폭력배들은 싸대기는 물론이고 주먹으로 얼굴을 냅다 갈겨버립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미친 짓이냐 싶겠지만 사실은 이렇습니다. 이사장은 의료재단에 다니는 직원의 아들이 학교에서 따돌림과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그대로 직원들을 모아놓고 지시하죠. 야, 그 자식들 다시는 그러지 못하도록 혼내주고 선생들도 이런 사실을 알 수 있게 학교를 완전 뒤집어 놓고 와라. 명령을 들은 직원과 폭력배 일곱 명이 출동한 거였고 가해자 네 명을 세워놓고 쥐도새도 모르게 보내버린다고 협박까지 시전하죠. 이런 사실을 뒤늦게 알아차린 건장한 선생 두 명이 달려와서 학생들을 구하려고 했지만 따돌림을 방치한 선생들에게도 참교육을 시전하는데 폭력배는 선생을 그대로 업어치기로 바닥에 내리 꽂아버렸죠. 그래서 명령했던 이사장은 어떻게 됐냐고요? 이천십일 년 발생한 이 사건은 이천십육 년이 되어서야 본격적으로 기사화가 되기 시작했는데 소식에 따르면 이사장은 법정 구속되었다고 하네요. 물론 폭력은 나쁘고 법의 테두리 밖에서 누군가를 단죄하는 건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시원한 거죠?